안녕하세요. 물고기사냥꾼 유헌터입니다. 이 보트를 싣고 오늘은 굉장히 멀리 갈 거예요. 요즘 8시부터 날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일찍 가면 개고생입니다. 그래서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출발한 지 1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요. 아직도 30분 남았습니다. 도착하면 9시 될 것 같아요. 낚시하기 전에 끝나게 생겼네. 자, 여러분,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자, 오늘의 포인트는 어디냐? 그냥 완전히 물 한 가운데예요. 여기는 진짜 뭐 RC보트로도 밀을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. 혼자는 못 옵니다. 무서워서. 오늘 형이랑 같이 왔거든요. 여기 사람이 올 수 없는, 이 범접할 수 없는 곳에서 낚싯대 20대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통발도 던져가지고 자생미끼도 써가면서 오늘 늦게까지 한번 낚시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 안 그래도 더워 죽겠는데 지금 한 500m 노를 저어서 왔거든요. 근데 제일 중요한 뭘 놓고 왔을까요? 낚싯대를 던지려고 하는데 미끼를 끼려고 합니까? 지렁이가 없습니다. 노저어서 500m 또 밖으로 나가서 말지렁이 좀 가져오겠습니다. 끝도 안 보인다 진짜. 저기 끝으로 가야 돼요.
나온 거 아닌데? 그지?
지금 10시가 다 돼서 세팅을 완료했는데 드디어 첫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. 무슨 입질이지?
얼마네?
지금 1시간 정도 낚시를 해봤는데 입질이 없습니다. 포인트 이동, 순간이동. 2번, 3번 두 개 다 오는데?
이러고 말면은
포인트 이동하고 바로 입질이 오고 있어요. 아, 근데 예신만 오고 본신이 안 와. 뭐야? 장어지?
잉어 같아.
어?
이거 아닌가?
이거 뭐야?
야, 안 와.
안 와? 어, 뭐야? 뭐냐고?
야, 안 건드리는데?
일자로 와?
아니, 잉어다, 잉어다.
잉어야?
어, 잉어다.
와, 빨리 가. <laughs> 뭐야? 오, 괴물. 오, 괴물. 오, 괴물. 야, 이거 괴물. 우와, 괴물.
드롭봉 한번 해봐.
어, 드롭 해봐.
아니, 아니야, 이거는
아니야, 이거 뭐 살려줘야 돼. 야, 배 전복돼. 배 전복된다고. 빨리 살려줘. <laughs> 배 전복돼. 와, 장난 아니다.
이거 좀 빼주면 안 돼? <laughs> 내가 글로 갈까?
진짜 크다.
이거 잘라야 하나?
와. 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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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배 끌고 가겠다, 이거.
<laughs> 무서워.
요요요요.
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.
요, 이거 모터로 쓰자.
그럴까?
<laughs> 살려주겠습니다.
가위, 가위, 가위 챙겨.
지금 두 번째 포인트 이동해가지고 낚시를 또 1시간 해봤는데 형이 대왕잉어 하나 잡고 그 이후로는 입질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보트의 장점이 이동이니까 이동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동하기 전에 <laughs> 통발이라도 한번 걷어보겠습니다. 통발에 또 대박나면 또 재밌어요. 뭐가 있나? 오늘은 통발에도 아무것도 안 들어와. 입질 온다. 세 번째 이동하자마자 지금 세 번째 이동한 포인트는 바로 옆이 다 갈대예요. 그리고 이 오른쪽은 물골입니다. 어디에서 입질이 오는지 한번 지켜봐. 오, 붙었어요. 빠가 입질인데?
응, 맞아. 줄이 왜 이기니?
선반 앞으로 왔는데 줄이?
응.
뭐 있어? 어? 뭐야? 뭐? 빠가사리. 그럼 입질이 다 빠가사리였네?
그런가 보다. 어디 가세요?
자, 여러분, 네 번째 포인트 이동 해보겠습니다. 1km 정도를 노저어서 왔는데 제 생각에는, 제 생각뿐만 아니라 형 생각에도 사람이 손 안 탄 곳으로 낚시를 가면 던지자마자 입질이 올 거라 생각했거든요. 장어는 쉽게 보면 안 됩니다.
쉬운 게 아니야.
손 안 탄 곳 가도 안 나오는 게 장어예요. 진짜 뭐 저는 물고기 자체를 못 잡았어요. 형이 빠가 하나 잉어 한 마리 잡긴 했는데 이대로 가면 또 물고기 사냥꾼이 아니니까 뭐라도 한 마리 잡고 가겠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 이동합니다. <laughs> 오라는 고기는 안 오고 오리가 오고 있네. 자, 여러분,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에서 1시간 정도 낚시를 해봤는데 입질조차 볼 수가 없었습니다. 제가 사람 손 안 타는 곳, RC보트로도 보낼 수 없는 곳, 이런 곳에서 낚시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진짜 넓은 곳으로 낚시를 왔거든요. 낚시를 해보니까 뭐 그런 곳도 장어가 안 나옵니다. 손이 안 탔다고 해서 장어가 꼭 나오는 것은 아니네요. 다음엔 다른 곳으로, 다른 저수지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한 6시간 넘게 낚시를 했는데 말지렁이도 한 80마리 썼습니다. 미끼도 계속 갈아주고 쌩쌩한 거로 했는데 안 나옵니다.
왜 이렇게 투독 치는 입질밖에 없어?
그러니까 퇴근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4시인데 아직도 집을 도착 못했어요.
미쳐버리겠다 오늘.
내가 운전해주잖아.
배운전은 내가 다 했슈.
쌤쌤이네, 쌤쌤.
오늘 낚시가 제일 힘들었다.
그러게. 아, 힘들어.
제일 열심히 하고 제일 못 잡았어. 나 챔질도 한 번도 못했어.
물고기가 그렇게 없나?
자, 여러분, 지금 시간이 7시 43분이에요. 해도 떴네요. 집에 일이 생겨가지고 일 좀 끝내고 이제 진짜 퇴근합니다. 아, 졸려 죽겠다. <laughs> 사장님, 지렁이 좀 살라고 하는데 강지렁이님 맞으시죠? 저희 이 정도만 잡아주세요. 사장님, 여기 있습니다.
아이씨.
아, 여기 있습니다.
안 받아.
공짜인가요?
저 파란색으로 갖고.
아, 이거 안 받아요? 한 10,000원 될 것 같은데.
요런 거 잡아주는데 어떻게 1,000원짜리를.
그러면은 이따가 1시간 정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거래하시죠.
네. 알겠어.
네, 이따 뵙겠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
짜잔!
<laughs> 다음에 올 때 돈 더 가져올게요.
아! 이게 뭐야?
제가 오늘 그거밖에 준비 못 해가지고
뭐야, 10,000원짜리도 아니고 1,000원짜리 이걸로 지금 딱, 지금 손에 자국까지 나가면서.
제가 오늘 돈을 안 들고 왔어요. 죄송합니다.
아이, 다음에는 두둑히 줘.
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